운동을 열심히 했는데도 뱃살이 그대로라면 혹시 이런 경험 있지 않으신가요? 복근 운동 열심히 해도 배는 여전히 불룩하고 답답하죠. 사실 이건 지방이 아니라 가짜 뱃살일 수 있습니다. 문제는 지방이 아니라 바로 장요근 때문입니다. 장요근은 허리, 골반, 허벅지를 잇고 몸의 중심을 지탱해주는 핵심 근육이에요. 그런데 하루 종일 앉아있는 시간이 많아질수록 장요근이 점점 짧아지고 딱딱하게 굳어갑니다. 그 결과 골반이 틀어지고 복부가 앞으로 밀려나오며 마치 뱃살처럼 불룩하게 보이게 되죠. 그래서 많은 분들이 뱃살을 빼기 위해 복근 운동부터 시작하는데요. 장요근이 굳어있는 상태에선 아무리 복근 운동을 해도 뱃살이 빠지지 않습니다. 그러니 진짜로 필요한 건 바로 장요근을 푸는 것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장요근은 위치를 찾기도 어렵고 운동 방법도 복잡하다는 거예요. 심지어 제대로 하고 있는지도 잘 모르겠고 혼자 하다 보면 아예 느낌조차 안 올 때가 많습니다. 그래서 필요한 게 바로 코어브릿지입니다. 복잡한 동작 없이 코어브릿지 위에 눕기만 하면 장요근이 자연스럽게 풀립니다. 꾸준히 하면 틀어진 골반이 정렬되고 가짜 뱃살이 들어가고 몸이 한결 가벼워집니다. 운동을 잘 몰라도 괜찮아요. 땀 흘릴 필요도 없어요. 그냥 코어브릿지 위에 누워있기만 하면 효과는 시작됩니다. 몸의 중심이 바로 서야 하루가 흔들리지 않습니다. 운동도 중요하지만 정확하게 운동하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코어브릿지. 하루 10분 자세를 회복시키는 루틴. 지금 그냥 눕기만 하세요.